뭐 하십니까? <laughs>
한동만 쳐서 이렇게 막고 있어요.
마무리를 다 했습니다. 올해 저기 옥수수 깔끔하게 100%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냐, 가을 배추를 심어요. 가을 배추를. 그래서 가을 배추 모종을 그러니까 씨를 가지고 이제 파종을 해서 모종을 만든 다음에 그 모종으로 이제 여기 보면 이렇게 골골 사이에 이렇게 빈 구간이 있는데 여기하고 여기 이제 구멍을 뚫어서 배추 모종을 심습니다. 그래서 또 이제 가을쯤에 또 배추를 김장 배추로 이제 출하가 될 겁니다. 그래서 뭐 배추는 팔아봐야 뭐 사실 그렇게 큰 돈 안 되지만 어찌됐건 1년에 이 밭 하나를 가지고 이모작을 하는 겁니다. 올해 이제 또 이제 8월 지나서 아마 종자를 사서, 배추 종자를 사서 파종을 해서 심을 것 같습니다. 자, 올해 에이고 봅시다.
8월 초에 맞아. 8월 초에 올해는 가을추수가 조금 빠르대.
이게 올해 고추 모종입니다.
봄달이 들어가지고.
휘파람 골드랑 그 다음에 브람 플러스.
좋다 하더라.
자, 여기 8월 중하순에 파종해서 지금 여기 보면 뭐 한 보름이나 20일 후에 정식을 하고 11월 말부터 12월까지 해서 수확을 합니다. 예, 약 한 3달에 걸쳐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가을 배추를 심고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사카타, 휘파람 골드는 사카타 코리아, 그다음 브라운 플러스는 팜 한농에서 만든 거고, 2000개씩, 2000알씩, 2000립씩 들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.
그 남배딱경 위에 올라와가지고 아주 뻔히 보고 있다니 내려다 보고.
자, 배추입니다. 배추 파종했습니다. 이 한 판이 여기 보면은 9개, 여기 세로가 9개죠. 이렇게 하면 세로가 9개, 가로가 18개. 그래서 한 판이 총 이제 172포기가 들어요. 172포기. 그래서 요게 지금 요 172포기가 몇 개죠, 이게? 10개, 일단 20개, 25개, 총 25판. 대략 이게 지금 뭐 모종으로 얘기하면 이제 배추 두 봉다리라고 하니까 한 3,000포기 조금 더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 규모입니다. 이 정도. 이 배추가 여기 강냉이 옥수수 딴 자리에 심는 배추가 이게 가을 배추예요. 가을 배추. 이 정도 이상은 사실 규모가 너무 커지면 노동력도 많이 필요하고 힘듭니다. 그래서 딱 이 정도 수준에서 가을 배추를 심습니다.